아, 위도우 엉덩이. 호시짜오. 자, 웃겨요? 대줄래요? 웃고 그러세요. 사랑해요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어, 유튜브 검색창에 윤스똥 검색 후 구독과 알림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재밌게 시청하세요. 밤을 안 샌 상태라면은 좀 말을 막 많이 하면서도 재밌게 하면서도 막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잠이 너무 안 왔어가지고 어, 예. 겐지 좀요? 내가 가져가야죠. 안녕하세요. 마이크 되시는 분 없나요? 오씨. 아, 쉬는 날 아니고요. 학교 갑니다. 근데 잠을 자려고 하는데 계속 잠이 안 오는 거예요. 예? 어우씨. 여, 여러분, 제가 지금 브론즈가 된 것 같아요. 너무 지금 에임이 안 맞아요. 지금 기분이 어떻냐면은, 그러니까 만약에 오늘 학교 안 갔으면 괜찮았는데 학교까지 가야 돼서 좀 토할 것 같아요. 오, 오 뭐야 뭐야. 오, 뭐야. 두 시까지 게임하다가 딱 자려고 딱 준비를 하는데 소변에 계속 마려운 거 있죠. 류슈 일로 와요. 그러다 태지죠. <laughs> 예. 자, 웃겨요? 대줄래요? 웃고 그러세요. 사랑해요. 저 곧 있으면 공 나오니까. 자, 저 공 나오니까요. 나이스! 메르시 나이스. 바로 가는 거예요. 자, 이대로 끝내면 너무 아쉬우니까 겐지 한번. 겐지 개 너무나 되니까 까지 먹을 수 있는 아주 대단한 갱민이 아스똥이 돼지세요. 오, 이겼어! 파치 감사합니다. 여러분 유튜브에 윤스똥 구독하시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. 현재 구독자 오십삼만 명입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사실 좀 인기가 많아요.
아쉬우니까 한 판만 더 합시다. 자, 못 맞췄죠, 수면총? 자, 뒤로 돌아가서 자, 아난칭 안녕하세요. 자, 뭐야 뭐야. 오, 뒤졌네. 뭐야. 자, 어, 아니야, 석양 안 져요. 뭘 석양이에요. 어, 야이씨, 왜 이런 공을. 자, 위도우 엉덩이 더럽게 크네요. 호시짜오. 야, 내가 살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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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렸다. 이 원숭이 돼지세요. 뭐 하시는 거예요? 나오지 마세요. 아, 아까부터 이렇게 나대시는데 적당히 좀 나대세요. 아주 그냥 돼지시려고. 뭐야 씨. 응, 아니야. 응, 돼지세요. 어, 맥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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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크리. 못하는 걸 좀 보일 수 있는데 제가 제가 혼자서 다이아 삼천백 점까지 갔었어요. 뭐야 뭐야 뭐야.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궁을. 여러분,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세요.